어, 이번에 모셔볼 작가님은 어, 불타는 열정으로 그 어렵다는 육군 최정예 전투원에 어, 육군에서 백 번째로 선정된 황윤상 작가님입니다. 저희 모두 박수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화면 잘 보이십니까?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그 육군 부사관학교에서 담임교관으로 임무 수행 중인 황윤상 상사입니다. 아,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하다가 제 책에 있는 내용들이 이뤄지는 장면들을 같이 어, 사진으로 공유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그렇게 진행을 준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또는 어, 조금 더 깊게 알고 싶은 부분은 질문을 통해 어, 여쭤봐 주시면 바로 더 세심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정이라는 주제로 글을 쓰면서 제 열정에, 어, 열정이 만들어진 배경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건 진짜 정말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열정이라는 단어를 멋지게 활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과정을 연상하다 보니 불꽃이 떠올랐고, 그 불꽃이 점화되고, 그다음에 타들어가는 과정, 그리고 불꽃이 꺼져가는 과정, 이 모든 순간들이 어, 저, 제가 경험했던 순간들과 너무나 유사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백 번째 육군 최정예 전투원에 선발이 됐습니다. 아, 물론 긴 시간 동안 저의 노력이 있어서 만들어낸 결과일 수도 있겠지만 그 긴 시간 동안 계속 도전할 수 있게끔 도와줬던 주변의 동료들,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제 아내, 어, 이런 주변의 좋은 이런 분들의 관심과 애정이 없었다면 그 결과를 이뤄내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는 뭐 물론 단계별로 이렇게 실패를 거듭하며 올라왔지만 결국 최종적으로 그 실패에 대한 경험이 값진 경험으로 남게끔 만들어냈던 건 어, 이런 성과를 달성했다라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제가 어, 이제 이십 킬로미터 급속 행군을 끝내고 지친 몸을 이끌고 최종적으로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는 사진입니다. 사진 너무 즐거워 보이지 않나요? 네. 그 긴 거리를 걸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는데 결국 이렇게 도착하니까 어, 되게 후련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다행히도 그날 이제 저를 지켜봐주러 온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정말 웃으면서 즐겁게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책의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이 결과를 얻기까지 체력을 불합격해서 떨어지기도 하고 사격을 불합격해서 떨어지기도 하고 행군을 불합격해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즉, 이 급속행군에는 체력적인 조건과 어, 사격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모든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했었는데 이 긴 시간 동안 어, 반복적인 그런 평가에 도전을 하면서 그 극복을 위해 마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어, 중간 내용에 보시면 먼저 도전을 선뜻 나서겠다고 해서 그 도전을 하러 올라갔는데 활용요청이라는 과제에서 떨어지고 와- 왔는데 이제 그 함께 했던 선배가 합격을 했을 때 축하해주기 위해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마음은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불편했는데 이렇게 뭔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성과 달성과 그들의 목표를 이루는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자꾸 생각을 해주려다 보니까 아, 저 또한 나중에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고 어, 그 시간들이 반복, 그 시간들을 반복을 하면서 계속 도전을 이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실패를 거듭하면서 궁극적으로 이제 부상 때문에 아예 목표를 내려놔야 됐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 아, 그동안 꿈꿔왔던 훈련부사관을 지원을 했고 지금껏 훈련부사관 임무수행을 통해 담임교관으로 임무수행하고 있었, 있습니다. 그 시기에 지금 만나게 됐던 제자들입니다. 항상 이들에게 뭔가 목표를 달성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할 때 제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습니다.
여기 있는 인원들도 이제 임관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어, 군인이 되기 위해 어, 수많은 노력을 합니다. 음, 체력, 뭐 사격, 전투기술 이런 것들을 배우는 과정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데 이 인원들에게 제 실패가 어, 제 성장 과정 그리고 도전했던 그 과정들이 마치 너희들에게도 이뤄질 수 있는 과정들이다 라는 것들을 항상 이야기를 하면서 같이 교감하고 저 또한 다시금 그 최정예 전투원이라는 과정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인원들이 저에게는 지속적인 뭔가 불씨를 지펴줄 수 있는 그런 자극제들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뭔가 실패를 거듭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뭐 체력이면 체력, 사격이면 사격. 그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어, 그래도 내가 하는 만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항상 주변의 노력, 주변의 도움과 관심 덕분에 꾸준히 이렇게 반복해서 최정예 전투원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생방 평가를 준비하고 나면 이렇게 좌측에 있는 모습처럼 정말 예, 너무 초췌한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곤 하는데 항상 같이 도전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이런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특히 화생방 같은 경우는 이제 방독면을 구 초 안에 착용하는 훈련이 제일 어려운데 이 훈련을 이, 이 평가에 합격하기 위해서 긴 시간 동안 이런 모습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우측에는 이제 급속행군을 새벽에 나가는 모습인데 아, 이렇게 한두 번 나가다 보니까 저희 지휘관이 이제 제가 걱정이 됐는지 쓰러질까 봐 함께 새벽 네 시에 같이 일어나서 이십 킬로미터를 같이 뛰어주고 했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의 함께 했던 그런 시간 덕분에 그 결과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우측에 있는 모습은 제 사격 훈련이 정말 저에게는 트라우마였습니다. 아, 실제로 최정예 전투원 선발 과정에 이십이 년도에 선발이 됐을 때도 처음에 사격 발수를 이제 두 발을 놓치고 시작을 했는데 더 이상 놓치면 또 과거와 같이 사격 훈련에서 불합격해서 네, 최종의 전투원 선발이라는 결과를 얻지 못하는 순간이 처음부터 아예 딱 그런 기로에 놓여, 놓인 상태로 출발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극복하려고 어, 뭐 개인 사격장 또는 비비탄 사격장 등을 활용해서 나름대로 의미 부여를 했던 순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이런 결과를 이뤄냈기 때문에 어, 제 이야기를 글로도 내고 주변에 뭔가 좋은 경험담으로 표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시간들을 하나의 불이 타오르고 타들어가는 과정, 그리고 꺼져가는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다시 타오를 수 있다라는 뜻을 담고 글을 작성해봤고, 그렇게 육군 백 퍼센트, 백 번째 최정예 전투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사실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 많은 고민을 했지만 제가 가르칠 수 있는 내용보다 그냥 이뤄냈던 과정들의 어, 준비해놓은 그림과 사진과 그런 내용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이야기의 이해를 돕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 발, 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윤상님, 윤상 작가님, 아, 윤상 작가님의 그 소중한 이야기를 잘 정리해서 저희한테 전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윤상님이 어, 핑계를 찾지 않고 방법을 찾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꼈고, 마지막에 이제 백 번째를 백 퍼센트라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 윤상님 같은 군인이 있어서 저희 육군이 어, 백 퍼센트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너무 멋진 어, 토크 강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혹시 윤상 작가님에게 혹시 궁금하신 분은 손 들어주시면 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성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그, 황윤상 작가님 글을 너무 잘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예, 저도 이제 공감이 가던 게 뭐냐면, 그, 최정예 삼백을 따셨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작년에 이제 지금 저희 최정예 삼백의 시초인 이제 한미연합 이아이비 자격시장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면서 저도 너무 많은 난관에 부딪혀가지고, 일단은 제일 어려웠던 게 뭐냐면은, 이게 평가원들이 다 미군이라서 영어로 다 설명을 해야 됩니다. 모든 거를. 그리고 과목도 너무 많고, 그리고 일단은 미군들이 융통성이 아예 없습니다. 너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멘트를 절어도 그냥 나가라고 합니다. 불합격이라고. 그래서 조금, 안 그래도 영어도 진짜 일도 못해가지고, 이렇게 막, 저는 거의 영어 대사를 외우다시피 간 사람이라 진짜 어떻게 합격을 했는지 아직도 제가 놀랄 정도인데, 그럼에도 제가 합격을 너무 합격, 하고 싶었던 원동력이 뭐, 원동력이 뭐였냐면, 그냥 부사관으로서의 자부심? 그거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최정예 삼백을 여러 번 이렇게 떨어지면서 겪었던 그 경험이 있으신데도 하고 싶었던 원- 그 황윤상 작가님만의 원동력이 무엇인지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네. 그 처음 이제 최정예 전투원을 도전했을 때, 그때는 이제 멋있어서 최정예 전투원을 도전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계속 도전이 반복될 때는 주변에 누군가가 달성을 해오니까 저도 그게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그걸 쫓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반에는. 근데 어떤 시점부터 이제 제 뭔가 남아있는 신념으로 변화가 됐냐면, 그 교육생들에게 제 이야기를 공유할 때부터입니다. 예, 그들에게도 이제 목표 달성을 위해, 너희들이 임관을 하기 위해 어떤 마음가짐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제 이야기를 가지고 함께 의견을 나누고 소통을 하고 공감을 했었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그들에게 내가 말한 걸 지켜야겠다, 지킬 수 있는 교관이 돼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어, 조금 다른 방향으로 다른 모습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교육생들과 함께 교육훈련에, 사실 저는 이제 교육을 통제하는 교관인데 항상 그들과 함께 교육에 참여하며 행군할 때도 같이 분장을 메고 걷고 화생방 훈련을 할 때도 같이 방독면을 쓰고 이제 가스 실습 그런 것도 들어가고 어, 이렇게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의 변화는 처음에는 부러움과 기대 이런 거였지만 마지막에는 약속을 약간 지키고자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노력을 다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에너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질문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아이비 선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어, 태성님 이아이비도 선발되시고, 진짜 저희 <laughs> 모임에 숨은 강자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태성님의 이야기도 한번 같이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또 윤상 작가님에게 궁금하신 내용 있으신 분 있을까요? 네, 홍렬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우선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황윤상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나아갈 때 분명히 어떤 그 과정에 있어서 삶에 좀 회의감이 들 때나 어떤 권태기가 오는 순간이 혹시 있으셨는지, 그리고 있으셨다면 어떤 식으로 좀 극복을 해나가셨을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질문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네. 사실 이제 원하는 걸 다 얻지 못하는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뭐, 최정예 전투원도 마찬가지고, 저는 뭐 어떤 자격증을 항상 도전할 때도 그 바로 한 번에 획득을 했던 적이 없을 정도로 제가 엄청 뭐 능력이 뛰어나고 그러진 못합니다. 근데 그 순간마다 아, 이것 또한 내가 조금만 더 보태면 할 수 있겠지라는 마음을 좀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아마 최정예 전투원 이후부터 제가 뭐 다양한 자격증도 취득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다양한 과정에도 노- 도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과거에 만들어진 그런 아, 결국 이제 내가 꾸준하게 도전하면 되는구나, 어, 라는 것들을 마음에 가지고 있어서 네, 조금 더 편안하게 생각을 하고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뿐 네, 결국 내가 계속 반복하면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좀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 순간에 그런 생각뿐만 아니라 다양한 좀 활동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저는 이제 기타도 한 구 년 정도 쳐서 이제 음악 활동도 가볍게 하고 있고, 그리고 요리하는 취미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분이 울적할 때는 어, 그렇게 그런 활동들로 마음을 다잡는 시간을 보내면서 네, 다시 뭔가 진행을 할 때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갖기보다는 아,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 결국 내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꾸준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좋은 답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혹시 아까 영웅님 질문 있으신 건가요?
아, 네, 저 원식님 먼저 질문해 주- 주십시오. 손 들으셔서.
아, 네, 원식님.
아, 네. 황윤상 작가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정말 많은 노력 끝에 이렇게 달성하신 큰 성과에 대해서 정말 박수를 보내고, 저는 이제, 어, 십구 년의 군 생활을 어, 일반 보병에서 생활을 하다가 작년 시월에 어, 특전사에 지원을 했습니다. 조금 더 다른 생활을 좀 하고 싶어서 덕분에 건강도 많이, 많이 건강해졌고 운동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그런 말이 있는데 저도 검은 베레 모자를 쓰기 위해서 그리고 일원이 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궁금한 것은 황금 베레모를 이렇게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 베레모를 쓰셨기 때문에 지금 군인으로서는 정점에 다다랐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의 목표가 뭔지 제가 궁금합니다.
네, 제 다음 목표는, 네, 질문 일단 감사합니다.
네.
저의 다음 목표는 어, 편안하게 이제 전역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놓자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교육에 전념하고 있어서 교육 쪽으로도 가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제 교육학 석사 쪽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제가 또 취미로 요리는 하지만 이 요리를 나름대로 또 업으로 만들고 싶어서 약간 뭐 푸드 아티스트처럼 음식을 이쁘게 해서 뭔가 크리에이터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일들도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다음 목표는 물론 물론 개인적인 목표, 그 군 생활의 목표는 육군 주임원사입니다. 육군 주임원사고 제 인생에서의 그 다음 목표는 이제 제가 아쉬움 없이 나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춰놓자. 그 안에 있는 것들은 이제 요리와 교육 이 두 가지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맞습니다. 그, 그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라는 말이 너무 이- 공감이 되는 게 그 베레모를 쓰고 나서부터는 제 행동, 그다음에 제가 사용해야 되는 언어, 그리고 제가 보여줘야 되는 모든 것들에 대한 뭔가 아, 하나의 약간 수갑이 채워지듯 되게 구속당한 느낌들이 되게 많이 받습니다. 뭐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그러고 사격할 때도 혹시라도 한 발이라도 놓치면 어? 내가 조금 자격이 없나? 라는 고민을 또 하게 되고, 근데 그 순간순간에도 그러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면 그 왕관이 어, 뭔가 이 감투가 아니라 저를 계속 성장시켜주는 또 하나의 불씨가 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예, 가지고 계신 달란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은 사회에 정말 큰 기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응원합니다.
네.
아, 제가 바로 그, 그냥 마지막 질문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민수님이 이제 다른 분들 말씀 안 하시면 이제 책 이야기도 좀 하고 이렇게 진행하고, 민수님 출근하셔야 되면은 제가 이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 윤상님 그 아내분 지금 이 훈련 부사관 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그 참 엄청 멋있는 부부 같아요. 제가 늘 생각하는 게, 아, 어떻게 그렇게 아내까지 훈련 부사관이 됐을까? 네. 여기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아내분이 어, 저랑 이제 수방사에 같이 있었는데, 음, 그 수방사 안에 여군 중대가 있습니다. 콩무술도 하고 멋있는 여군 그 중대인데, 어, 거기 있으셨던 이제 부사관, 훈련 부사관은 이 두 부부가 같이 어떤 일을 할 때, 음, 어떤 어려운 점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물론 공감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냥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이렇게 같은 업종에 있으면서 어, 좋은 점과 또 힘든 점, 뭐 이런 것들 궁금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제가 작년에 결혼을 했고 올해 이제 아내와 함께 살게 됐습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저는 이제 익산에서 육군 부사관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아내는 수방사에서 근무를 할 때 어, 연애를 시작을 해서 결혼까지 하다 보니까 긴 시간 동안 이제 장거리 커플로 또는 주말 부부로 이렇게 같이 생활을 했었습니다.
어, 사실 안 좋은 점보다 당연히 좋은 점이 더 많고, 근데 지금 아내가 교관으로 임무 수행을 시작하면서 배우는 단계다 보니까 사실 집에서는 열 시 이후에 만나고 있습니다. 교육을 둘 다 하고 인원들이 자는 걸 보고 들어오면 네, 열 시 이후라 열 시 이후에 만나서 오늘 있었던 일 가볍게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자는 정도입니다. 함께하면 좋은 점은 집에 왔을 때 어, 일단 누군가가 있다라는 건 정말 참 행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 뭔가 푸념을 이야기를 했을 때 그 푸념에 대해서 같이 공감을 해주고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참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아내 이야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게 제가 사진 하나를 좀 보여드리면 제가 최정예 전투원 과정에서 그 나갔을 때 아내와 함께 출전을 했습니다. 네. 아내와 함께 출전을 해서 같이 지금 도전을 하는 과정에서 옆에서 그 삼 주라는 시간 동안 내내 붙어서 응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우연인 게 저한테는 좀 우연이 많은데 아, 제가 달고 있던 백이십오 번이라는 넘버가 작년에 이제 아내가 최정예 전투원 과정, 과정에 도전을 했을 때 받았던 번호입니다. 그 번호를 제가 이십이 년도에 달고 뭔가 시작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엄청난 큰 시너지가 될 수 있는 뭔가 토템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제 사진을 보면, 어, 아까 봤을 때 네잎클로버가 그려져 있는데 이게 이제 아내가 마지막 복귀하기 전에 저에게 그려준 행운의 약간 증표 같은 거라서 꼭 달고 뛰고 싶었고 약간 그런 아, 뭔가 이 소재가 또 저에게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윤상 작가님의 이 다른 분들의 질문을 통해 갖고 윤상 작가님의 그 새로운 모습들을 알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또 그 목표 그리고 가족분 간의 이야기 이런 거 정말 어, 원진님 말대로 유퀴즈에서 탐내할 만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윤상 작가님의 이야기까지 이렇게 잘 해주셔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가님의 비밀 연료를 위해서 피씨와 담배를 재배친 이후 형이 방.